네, 시청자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것처럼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은 다중시설 입구에는 열화상 카메라가 설치가 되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요즘은 거의 다 비대면으로요. 열화상 카메라로 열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곤 하죠.
예, 딱 쏘면은 막 몇 도, 삼십육 점 오 도, 삼십오 점 사 도 뭐 이렇게 나오는데 혹시 이거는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럼요.
현행법상 의료기기 인증을 받지 않은 열화상 카메라로 측정한 체온을 기록을 하게 되면은요, 감염병 관리법에 따라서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된다고 합니다.
아우, 벌금이 부과된다고요?
모르셨어요?
네, 몰랐습니다, 선배님. 그럼 선배님 혹시 의료기기 인증을 받은 열화상 카메라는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야기도 꺼낸 거고 또 지금 소개를 해드릴 기업인데요. 바로 이 기업에서 개발한 열화상 카메라가 국내에선 최초로 식약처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
어, 네, 국내에서 최초로 의료기기 인증을 받은 이 기업, 기업의 오랜 기술이 녹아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와 맞선 지 일 년이 되어가는 상황. 여전히 기세가 꺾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마스크는 생활화가 됐고 철저한 방역 생활에 익숙해지고 있는데, 이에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지난 구월 더욱 철저한 코로나십구 방역을 위해 의료기기로 인증된 체온계만을 사용하라는 방역 지침을 내렸다. 그런데 한 기업이 국내 유일 식약처 의료기기 인증 및 미국 에프디에이 등록까지 받은 얼굴인식 비대면 자동 체온 측정기를 개발했다 하여 비즈코리아가 만나보았다. 경기도 김포에 위치한 기업, 전자칠판으로 이미 업계에서 알아주는 기업은 코로나십구 시대를 맞으며 새로운 사업 분야를 개척하고 있다.
네, 저희 회사는 그 천구백구십오 년에 설립해서 지금 만 이십육 년 차 되는 회사고요. 저희는 주로 이제 터치 센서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엘시디 평면에다 이제 올려서 전자칠판이나 사이니지, 스마트 테이블, 전자교탁 등을 이제 생산하는 회사고, 요즘은 이제 코로나 대비해서 어, 전자칠판 매출이 다소 이제 해외 쪽에 급감하기 때문에 새로운 패턴으로 이제 저희가 사업을 구상해서 저희가 스마트 헬스케어 쪽으로 사업을 영역을 이제 확장해 나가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어디를 가나 발열 체크를 해야 하는 시대, 발열 체크 기기는 보편화되어 어디서든 쉽게 볼 수 있다. 하지만 현행법상 체온은 반드시 의료기기 승인을 받은 체온계로 재야 하기 때문에 발열 체크기를 통과한 후 다시 체온을 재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어 왔다. 그러나 기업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이 기기는 국내 최초 의료기기 승인을 받아 발열 체크기 통과만으로도 발열 체크가 완료된다고 한다.
그동안 저희가 오월에 출시해 놓고 이제 이게 의료기기냐 아니냐 여러 가지 이제 설왕설래가 많아서 힘든 과정도 있었는데요. 어, 어찌됐든, 어, 정부의 시책은 근데 반드시 체온을 재거나 체온을 기록해야 되는, 어, 업, 업장이나 그런 업소에서는 반드시 인증된 체온계를 쓰라는 것이 식약처의 입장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삼백만 원 벌금을 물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인증에 집중을 했고, 어, 저번에 저희가 국내에서는 최초로 비대면 얼굴 인식, 어, 체온계로서는 처음으로 저희가 인증에 통과했습니다. 식약처 인증을. 그래서 저희 회사께 지금 날로 굉장히 그 상황리에 고객들한테, 어, 크게 어필을 받고 있습니다.
주세요.
이렇게 마스크를 벗고,
체온 측정 중입니다.
네.
음, 정상 체온인데
정상 체온입니다. 마스크를 착용해 주세요.
아,
마스크를 착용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거예요.
체온 측정 중입니다.
네, 안내가 나오는군요.
출입을 할 수가 없어요.
정상 체온입니다.
음, 네.
한번 리포터 분이 한번 마스크 벗고 한번 해보시죠.
아,
가까이
예,
네, 제가 한번 벗고
와주세요.
네,
해보겠습니다.
체온 측정
네.
네.
중입니다.
마스크 벗고 한번 해보세요.
체온 측정 중입니다. 정상 체온입니다. 마스크를 착용해 주세요. 체온 측정 중입니다. 정상 체온입니다.
저는 무조건 마스크를 착용해주세요 라는 안내가 나오는 줄
가까이 와주세요.
아, 아닙니다.
알았는데,
그걸 그렇게 되면 이게 인공지능 얼굴 인식 기능이 아니죠.
네.
그래서 마스크를 쓰고도 사람을 알아볼 수 있고요.
어, 네.
그러니까 요만큼만 보이는데도 내가 누군지 정확하게 얘가 알아봅니다.
음, 음. 안 쓴 사람을 얘가
예.
가까이 와주세요.
구별하는군요.
예, 예.
기업이 쌓아온 기술이 집약되어 있는 기기는 발열 체크를 위한 기술 외에도 첨단 기술이 녹아있다고 하는데,
어, 저희 제품은 첫 번째로 식약처에서 의료기기로 인정을 받은 제품이고요. 그래서 안심을 하시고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저희 직원들이 자부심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어, 그 점을 좀 부각을 하고 싶고, 두 번째는 또 전국 에이에스망을 저희들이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학원에 설치를 하게 되면은 자녀들이 온도 측정을 하고 출입을 했을 때 어, 부모님한테 바로 문자로 아, 홍길동이가 몇 시에 학원에 들어왔구나 까지 보낼 수 있는 그런, 그런 기능까지 이번에 추가를 했습니다.
이들이 개발한 기기는 인공지능 얼굴인식 알고리즘과 출입 통제 시스템, 휴대폰 어플 통보 서비스 외에도 원격 네트워크 보안 솔루션까지 탑재. 기존 제품들에 비해 한층 업그레이드되어 있다는데,
이번에 저희들이 그 보안 솔루션과 그다음에 원격 제어 시스템 그 솔루션을 같이 그 집어넣어 가지고 어, 소비자들이 에이에스나 펌웨어를 업그레이드가 필요할 때 원격 제어를 통해서 저희 회사에서 직접 할 수 있습니다. 에이에스 접수를 기존에는 택배를 통하거나 저희들이 설치 기사들이 직접 방문해서 에이에스를 했었어요. 그렇게 되면 시간적인 또 소요가 되고 하다 보니까 이번에는 어, 소, 그 소비자가 직접 와이파이를 통해서 네트워크 망에 들어오면은 저희들이 회사에서 자체적으로 그, 어, 기능을 에이에스를 바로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이야기 드립니다.
전자칠판 분야에서 세계 일류 기업으로 인정받은 기업. 새로운 의료기기 분야에 도전하며 미래를 개척해 나가고 있는데 이들이 꿈꾸는 미래는 무엇일까?
저희 회사는 전자칠판 쪽은 이제는 전 세계 바이어들이 저희를 다 알 정도로 유명해진 회사고요. 그동안 이제 가격이 중국에 밀려서 조금 어려웠었는데 이천십구 년부터는 중국 제품들하고 동일한 가격을 어, 해서 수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마쳤고, 어, 지금부터는 이제 서서히 매출이 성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 아울러서 올해부터는 저희가 스마트 헬스케어 쪽으로 새로운 사업 분야를 개척해 나가고 있고, 올해 오월에 처음으로 이제 스마트 패스를 출시시켜서 그 비대면 얼굴 인식 체온계예요. 이걸로 이제 시작을 해서 향후에는 스마트 테이블이라든지 공기청정기 분야에서 멸균 청정기라든지 이런 쪽으로 해서 주로 이제 헬스케어 쪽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변화하는 미래를 준비하는 기업. 새로운 분야로 전환과 도전에 거침없는 행보를 보이는 기업의 미래가 기대된다.